No one knows how to feel it. I whisper in the air, humming softly to the living. I see a flame inside me, shining on speeds of mine. My soul was weakening. I found you. My world's now complete. I thought it was.
너무 좋다. 이 세상에. 가자, 디디야. 가자. <laughs> 이 컨디션 회복했구만. 왔다, 언니 왔다. 커피 마실 거예요? 어, 탔어. 하나는 에쏘고 하나는 아메리카노. 커피 맛있다, 여기. 아, 맛있어.
아메리카노? 이거야?
이게 아메리카노.
딱 내려더니 문을 열고 딱 들어오는 거야.
<laughs> 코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쳐다보지.
아니, 아예 들어와서.
<laughs> 아예 들어왔어?
나를 이렇게 살피는데 내가 그때 밥으로 끊겼거든. 배가 아픈 상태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이러면서 가버려.
꽃지가 코앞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Yeah.
너무 예쁩니다.
지암,
강아지 기분이 좋습니다. 아, 기분 좋아.
이거 나오면 바다가 나오네요.
아쉬.
날씨가 좋은데 뭐가 잔뜩 꼈다. 뭐지? 스모그 낀 것처럼.
저 아저씨도 좀 없는 데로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아, 좋아. 차가워?
나 이 와중에 무서워.
와!
<laughs> 차가워! 에이, 차가워! <laughs> 말은 잘 들어. <laughs> 아이고, 예뻐라. <laughs> 대박. 왜 차가워? 아. 아이, 그거 먹지 마, 디디야. <laughs> 먹지 마. 어이, 조심해, 조심해. 아이고, 잘해. 신기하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다. 큰일 났네.
언니 따라가봐. 여기 더 푹 들어가네. 제발 엉거주춤. 드디어 <laughs> 발 엄청 빠지지? 예. 냠냠. 너무 잔인한가? 야무야무. 우와, 잘 깎였네. 이거 이쁘다. 이거 문어.
저 개 있네.
잘 먹겠습니다. 두 번째 숙소에 왔습니다. <laughs> 우리가 첫날 너무 좋은 펜션에 묵었어. 그럼 왜 연박을 하지 않았냐? 물론 방이 있었음에도 연박을 하지 않은 이유. 저기 하면은 밖에 그냥 아무것도 없어.
여기 열면 뭐가 있어?
응. 밖에 그냥 여기야. 응. 옳지.
여기 펜션 탐방 좀 할게요.
아, 그래. 갔다 오자. 같이 가요. 뭐, 여독 푸는 거야? 응? 여독을 푸시는 거예요? 이거 봐.
반찬 너무 잘 나오는데? 다 맛있어. 진짜 개세권이네. 너무 좋아. <laughs> Cheers. 짠. 냄새 한번 맡아볼래? 으, 싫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야, 짖는 거 봐. <laughs> 얘 방금 짖었어.
너 언제도 짖어?
<laughs>
어?
가자. 가자, 가자.
공포 체험이야 이제부터.
말이나 똑바로 해요. <laughs> 길거리에서 병나발 묻지 불지 말고 말 똑바로 하세요.
밤에 예쁘다.
그래, 밤엔 이쁘다니까.
이것 때문에 오네.
밤엔 이뻐. 밤에는 인스타 맛집이야. 뭐요? 포즈 잡는 거요? 사진 찍어줄게요. 찰칵. 찰칵. 예, 이게 베란다예요. 이게 베란다고 진짜 문은 얘 뒤에 있다고. 가자, 이게. 자, 뽀송뽀송해지셨어. 뒷장 뽀송뽀송해지셨어. 이거 짐은 누가 다 정리해? 응? 짐 정리하는 것 좀 도와줘. 응? 드디어. 아유.
Life, we don't know what it is, so I'm asking why. We just spend the days and struggle to survive. That's my fate. Sublime. When above nature things you love to find, then you realize what's wrong with paradise. To get paid, you need to earn it every day. True, you gotta feel the light that shines on you. Sure you will enjoy this view. Let it in through the front door of your soul, and all the stress and pain it start to go. I'll keep going on.
With a stronger heart, I do it on my own. Try. They will suck you from head to toe, but try. They'll step on your head and maybe you'll be crucified. But someday you have a turn with the game. True.